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10월 둘째 주 지구촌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우리를 한 해 동안 인도하신 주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 예배로 드려집니다. 믿음으로 감사의 고백을 담아 추수감사 헌금을 드리시기 바라며 오늘 주의 만찬은 코로나 감염 예방을 위해 온라인으로만 진행됩니다. 주의 만찬 1인 키트는 현장 예배 시 사용하지 않고 각 가정에 가져가셔서 은혜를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추수감사 주일 예배를 통해 감사와 찬양의 고백을 주님께 올려드리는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나눌수록 배가 되는 지구촌 10만 감사 운동이 많은 성도님들의 참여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어려운 일상 속 담대한 감사의 고백으로 주님을 향한 믿음을 회복하는 귀한 시간에 성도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지구촌 홈페이지와 더불어 문자 메시지를 통해서도 감사의 고백을 나누실 수 있으니 일상 속 소소한 감사의 고백을 모아 커다란 믿음의 찬양을 주님께 드리는 지구촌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현장 예배 재개 시 원활한 방역을 위한 코로나 백신 접종자 등록을 받고 있습니다. 코로나 백신 1차 또는 2차 접종까지 완료한 성도님들께서는 예배 입장 시 사용하는 온라인 교인센터 앱에서 백신 접종 정보를 등록해 주시기 바랍니다. 스마트폰 사용이 어려우신 성도님들께서는 각 채플 본당 안내 데스크에 비치된 코로나 백신 접종자 등록 신청서를 작성해 수거함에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기타 자세한 내용은 각 채플 사무행정팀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축복을 나누는 블레싱 2021 축제가 10월 24일 주일부터 10월 31일 주일까지 진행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필요한 우리의 VIP와 가족, 친구, 이웃들을 현장과 온라인으로 초대해 영혼 구원의 기쁨을 누리는 시간이 되시기 바랍니다. 이번 블레싱 2021의 주 강사로는 이동원 원로 목사님과 최성은 담임 목사님께서 섬겨주시며 이외에도 인요한 박사, 팝페라 가수 박현수, 성악가 존노, 트로트 가수 류지광, 뮤지컬 배우 정선아, CCM 가수 송정미, 성악가 김성결, 윤정수, 프레이즈 게더링, 가수 박지헌, 싱어송라이터 김보규 등 놀라운 말씀과 간증, 아름다운 찬양으로 함께하게 될 것입니다. 블레싱 2021에 대한 기타 자세한 일정과 게스트 정보는 블레싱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라며 2주 앞으로 다가온 블레싱을 통해 예수님을 자랑하는 지구촌 성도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이동원 원로 목사님의 온라인 생중계 강의로 진행되는 뷰티풀 에이징 세미나가 10월 25일 월요일부터 28일 목요일까지 진행됩니다. 이번 세미나는 누구나 맞이해야 할 인생의 후반부를 하나님 앞에서 지혜롭게 준비하며 기쁨으로 맞이할 수 있도록 돕고 연령에 관계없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등록은 지구촌교회 홈페이지에서 하실 수 있으며 자세한 사항은 목회 리더십 센터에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 한 주간 추수감사 특별 저녁 부흥회가 예수를 바라보자라는 주제로 은혜 가운데 드려졌습니다. 최성은 담임 목사님의 히브리서 강해 말씀을 통해 우리를 담대하고 온전하게 하시며 믿음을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귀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삶을 살고 또 믿음 생활을 하면서 흔들릴 때가 많은데 예수님 자랑을 잘 해서 복음을 전하는 자가 되어야 되겠다.
형제들, 친척 부모님들 놓고 이제 그분들의 구원 영혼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시간이 된 것 같아서 되게 간절한 사모함으로 나왔습니다.
감사의 축복을 그 VIP들도 같이 누릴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어요.
아, 이렇게 다 감사한 것들이고 당연한 거 하나 없었구나. 이런 것에 더 감사를 더 많이 누리게 됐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더불어 블레싱 특별심야 기도회가 지난 8일 추수감사 특별 저녁 부흥회와 함께 드려졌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놀라운 은혜에 감사하며 또 다른 잃어버린 한 영혼을 주님께 맡겨드리며 나아가는 간절한 기도의 시간이 되었습니다. 분당 노인종합복지관에서는 노인의 날을 기념해 배가 되는 감사 이벤트를 진행했습니다. 지역에 소외된 어르신들에게 격려 메시지가 담긴 과일을 전하고 선물을 받으신 어르신이 감사카드를 작성해 풍성한 감나무 열매를 만들었습니다. 분당 노인종합복지관이 계속해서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통로로 사용될 수 있도록 많은 기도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지구촌 단신입니다. 10월 19일 화요일부터 24일 주일까지 진행되는 재직 필수 과정 새 공동체 강의에 함께하실 성도님들을 모집합니다. 기타 자세한 사항은 주보 광고와 교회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